예, 여러분, 이 시간에는 이 바르트의 개신교 신학 입문 이 책의 세 번째 주제, 신학을 위협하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를 이야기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면은, 여러분 이제 우리가 신학을 시작을 해서 신학적 실존을 영위하고 있는데, 이 신학적 실존은 바르트에 따르면은 세 가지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먼저 이 신학의 전제, 하나님의 말씀과 이 교회, 그리고 이 증인들, 여기서 작동하는 성령을 바라볼 때 내가 놀라는 것이 있게 되고, 나아가서 이제 이 교회 안으로, 성경 안으로 더욱더 들어가야 하느냐 하지 않느냐, 이런 어떤 그 깊은 관심, 번민하는 관심을 갖게 되고, 나아가서 이제 이런 결단을 하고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신학을 하고자 하면서 헌신을 하는 단계가 있는데, 이 놀람과 관심과 이 헌신은 신앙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바르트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신학을 여기서 이제 안에서 지속을 하게 되면은 이제 어떤 일이 생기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본다면은 이 신학하는 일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좋은 일에는 항상 이 사탄 마귀가 유혹하게 되고 시험이 사실은 많은 거죠. 우리가 신학을 시작하고서 나아갈 때에 이 신학을 위협하는 것들이 바르트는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 고독이 있고, 두 번째 이제 의심이 있고, 세 번째 시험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신학을 위협하는 것들을 우리가 과연 어떻게 이깁니까? 바로 소망을 통해서 이긴다라고 하는 것을 바르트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네 가지를 또 차근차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학을 지속해 나갈 때 우리를 위협하는 것, 첫 번째가 이 고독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 우리가 신학을 한다고 이제 교회 안으로 성경 안으로 이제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아까 그 그림으로 다시 가면은 이제 깊숙이 들어와서 이제 보면 어떻습니까? 이 깊숙이 들어온 상태에서 여러분 세상을 한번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 사람과 나는 이미 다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신학하면 어떻습니까? 당장 호칭이 전도사로 바뀌게 되죠. 그리고 전도사가 아니라 하더라도 신학을 한다라고 할 때 세상 사람들은 나를 다르게 봅니다. 뭔가 더 정직하고 희생해야 되는 존재로 나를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세상 사람들이 이미 나를 다르게 보고 나도 또 세상 사람들을 다르게 볼 수밖에 없는 이런 사태가 생기는 거죠. 그랬을 때에 이제 어떻게 됩니까? 세상 사람들과 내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이제 세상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도 이제 특별히 중학교 이 동기회 이런 데 가면은 한 번씩 가보면은 물론 옛날 어릴 때 친구들과 함께 하니까 괜찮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미 그들과 내가 다르다라고 하는 거, 당장 그들이 술을 많이 마실 때 내가 마실 수 없고 또 어떤 좀 거한 이야기 이런 거 할 때 내가 참여할 수 없고 이래 되다 보면은 이미 내가 그들과 다르고 내가 그들 삶에 깊숙이 들어갈 수 없다. 어떻게 보면은 이런 과정에서 내가 고독함을 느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이미 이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그런 세상 사람들과의 고독이 있는가 하면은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안에 들어와서 옆에 있는 사람을 볼 때에 내가 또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어떻습니까? 신학을 하면 할수록 더 고독하게 됩니다. 더 예리하게 작지만은 신학을 모를 때는 과거에 그 틈을 알지 못했지만 이제 신학을 알게 되면 그 틈이 정밀하게 보이게 되고, 그래서 오히려 신학을 하는 사람들끼리 그 안에서도 그 차이가 있게 되고 서로 깊은 우정을 나눌 수 없게 될 정도까지 되어서 같은 교인들끼리 혹은 같이 신학하는 사람들끼리도 나름대로 통하지 않아서 외롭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바르트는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또 다른 한편으로 바르트는 이 학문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학을 하게 되면 다른 학문들 쉽게 할 수도 없고 또 어떻게 보면 할 필요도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다른 학문으로부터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다른 학문으로부터도 고독하게 되는 이런 결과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르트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행동을 절대적으로 새로운 사건, 계속해서 이 새롭게 또 다룰 수 있는 사건으로서 우리가 인식하게 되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세상의 다른 것과 이 혼합시킬 수 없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세상의 친구나 이 다른 학문과 친해질 수 없고 결과적으로 고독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바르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사실은 저도 이 철학과 문학을 좋아했습니다만 신학을 하면서 그런 것을 할 수도 없고 또 해봐야 크게 어떤 그 기쁨도 없고 하니까 더 이상 지속도 하지 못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은 제가 또 더 외로워지는 그런 측면도 있는 것입니다. 바르트는 이럴 때 우리가 이 고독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참고 견뎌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고독을 이기지 못하고 어떻게 됩니까? 내가 어떤 세상 학문과 철학과 심리학으로부터 이렇게 벗어나서 너무 고독하다. 그러므로 나는 오히려 또 철학과 이 심리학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바르트는 그것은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그것을 틸리의 예를 들면서 강하게 이 철학과 신학, 철학과 다른, 신학과 다른 학문을 혼합시키려고 하는 시도에 대해서 준열하게 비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학을 하다 보면은 첫 번째, 이 신학하는 것을 위협하는 이 고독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두 번째로는 이 의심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 그림으로 되돌아가면은 이제 이 신학을 지속하고 이 안에서 지속하고 있을 때 이 세상 사람들과 관계해서 또는 동료와 관계해서 다르기 때문에 고독한 것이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의심은 뭐냐라고 할 때 이 진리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고독이라고 하는 것은 수평적인 것이고, 의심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내적으로 진리를 향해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렇게 헌신하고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진리를 위해서 살겠다고 결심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 진리를 공부하며 전하며 나아가려고 할 때에 이것이 쉽지 않죠. 그럴 때 어떻습니까? 이 진리가 참으로 진리냐? 이 진리가 나를 밥 먹어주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의심을 하게 되는 단계가 생긴다는 거죠. 이 문제는 이 의심의 특징을 바르트는 이것이 완전한 부정이 아니라 yes와 no 사이를 머뭇거리고 방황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죠? 이제 우리가 이 신학을 한다고 헌신을 한다고 이제 나와서 그 진리를 부여잡고 또 고독을 이겨가면서 하지만 이 진리가 과연 참된 진리냐, 또 이 진리로 인해서 내가 과연 먹고 살 수 있느냐, 이런 것을 생각할 때에 오늘 그런 것 같았다가 또 내일은 또 그렇지 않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안타까운 이 사태, 이것이 바로 의심이라고 바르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어떤 이제 이 의심이 나름대로 상대적인 것이라는 거죠. 이 교회와 말씀이 과연 어떻게 이 세상과의 관계에서 이것이 의심이 강해질 수도 있고 약해질 수도 있다는 것을 바르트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그림으로 되돌아간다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내가 이제 진리를 바라볼 때에 먼저 어떻습니까? 이 세상의 어떤 정치와 여러 가지 사회, 이것이 강하게, 세상이 강하게 된다면은 이 진리가 적어 보이는 거죠. 그러면은 이 진리성, 어떤 그 가치가 약하게 되고, 다른 한편으로 또 어떻습니까? 이제 이 진리가 있는 이 안쪽을 바라볼 때 특별히 교회의 이 증언이 약하게 되고 교회가 타락하게 되면 또 의심이, 이게 참 진리냐, 이 의심이 들게 된다는 것을 바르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한편으로 이 신학을 하고 있는 우리 자신의 그 사생활에서도 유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학을 하면서 나름대로 이 세상 안에 있지만 세상과 거리를 상당히 두고서 살아갑니다. 이렇게 할 때에 어떻습니까? 내가 세상적인 그 세상으로부터 완전히 어떤 그 소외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어떤 염려가 생기게 되고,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 기독교 진리, 말씀과 이 교회의 진리가 약하게 되는 결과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바르트는 우리가 신학을 할 때에 신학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집중해야 되는 나머지 완전히 이 세상으로부터 절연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신학만을 하고 다른 모든 것을 배제한다는 것은 나쁜 일이다. 나름대로 우리가 세상 안에 있기 때문에 세상 안에 있으면서도 세상에 거리를 두어야 되는 이런 그 변증법적인 관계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나름대로 세상 일에도 나름대로 관여해야 이것이 오히려 신학에 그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바르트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르트는 오른손에는 성경을 들고 왼손에는 신문을 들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학자는 신학을 하다 보면은 이 그 진리, 이 성경과 교회에 대하여 의심을 할 수가 있는데 굉장히 그 의심을 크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절망해서는 안 된다고 바르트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심이 들 때는 기도하는 수밖에 없죠. 이 주기도문에서 가르치는 것처럼 주님 나라가 임하소서, 이렇게 기도를 함으로써 극복될 수 있다고 바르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네 번째가 아니라 세 번째죠. 세 번째 이 신학을 위협하는 것은 시험이라고 합니다. 아까 그 그림으로 다시 올라가면은 여러분, 이제 신학을 하면서 인간, 세상 사람들과 동료와의 관계에서는 고독을 경험하게 되고 내부적으로 이 말씀과 교회, 진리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게 되는 이런 참 이 부정적인 일이 발생한다는 것을 바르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신학이 정말 좋은 일이고 큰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좋은 일에는 더 큰 이 시험이 있는 거죠. 마지막 단계를 바르트는 시험이라고 하는데 이 시험은 어떻습니까? 이 고독이 세상 사람들이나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것이고 의심이 그 진리와의 관계, 성경 말씀과 교회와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것이라면 여러분, 시험은 하나님으로부터 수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이 시험은 하나님 그 자신으로부터 위로부터 수직적으로 오는 이 위협이다라고 하는 것을 바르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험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이 행한 것을 피하시는 사건, 어떤 사람에게 성령의 현존과 역사를 거부하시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신학을 하면서 신학을 잘한다, 아니면 또 목회를 하면서 목회를 잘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헌금이 많이 그치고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지만, 여러분, 바르트에 따르면은 그런 인간의 공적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지 않는 그런 공적을 오히려 하나님께서 피하시는 그런 어떤 사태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참 이 시험이야말로 참 가장 큰 시험이죠. 나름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뭐 신학을 하든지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엇을 이루든지 이루고 나서는 이게 여기에 하나님께서 참 함께 하신다. 이런 어떤 그 안도감, 어떤 그 위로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 정말 참 그 힘든 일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바르트가 제기하는 질문에 동의할 수 있죠. 하나님이 어떻게 당신을 위하는 자들을 반대하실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한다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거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바르트는 이야기를 하고, 우리 스스로도 저도 그렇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아, 참 이 성령께서 함께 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신다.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더러더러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내 스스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돼야만이 제대로 목회를 하고 신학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바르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의 신학이 하나님의 심판에 의하여 거절될 수도 있다는 것을 경험하지 않고는 유용한 신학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철두철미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해서 성립하지 않은 신학 목회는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바르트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처럼 크게 이 세 가지의 그 신학을 위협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고독이 있고, 사람과의 사이에서 고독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진리와의 관계에 있어서 의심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않음을 느끼는 이 시험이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르트는 무엇보다도 참고 견뎌라 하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참고 견뎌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이 고독한 거, 이거 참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고독을 이기기 위해서 내가 어떤 친구를 더 사귀고, 신학교 동기에 동기에 쫓아다니고, 또 어떤 모임에 가고 수도회에 가고, 또 아니면은 무슨 신학 모임 이런 걸 또 만들고 이렇게 하지만 그런 것을 통해서 이 고독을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이 참 내가 외롭다 이런 것을 알고서 그것을 오히려 이겨나가면서 그것을 이기려고 다른 어떤 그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바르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르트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신학자가 피곤함, 한숨, 신음, 고통, 눈물, 울부짖음 가운데서 참고 순종하면서 순종해야지 오히려 서글프게 포기하고 항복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신학을 하다 보면 깊은 이 터널, 어둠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가 터널을 참고 차근차근 걸어가다 보면 빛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르트는 이 신학을 위협하는 것, 또 신학을 하게 되면서 겪게 되는 이 공경에는 그 소망이 내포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습니까? 이렇게 내가 고독하고 의심이 들고 시험이 올 때 오히려 어떤 성도들과 다른 사람과 연대해서 이런 심판을 내가 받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에 오히려 이것을 이길 그 힘을 얻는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고독하고 의심이 들고 시험이 들 때 계속해서 이제 시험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마는 오히려 그럴 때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면서 나아갈 때에 그것을 이겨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바르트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르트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진노는 사랑의 불이요, 모든 인간적인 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배후에는 그의 은혜가 숨겨져 있으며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이 인간의 노력과 말의 희망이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그 시험을 받지만 오히려 그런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그 소망을 가질 때 이런 그 신학을 위협하는 것들, 고독과 의심과 시험을 이길 수 있다고 바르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신학을 한다는 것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물론 신학 자체가 쉽지 않기도 하지만 내가 나름대로 이 세상 사람들과 뭔가 다르게 나아가야 되고 또 세상 사람들이 나를 다르게 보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이런 측면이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우리는 아무쪼록 하나님께 시험을 받더라도 연단을 받더라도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하면서 나아갈 때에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바르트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